걸린 분들 주로 이쪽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에 문제가 생긴 거죠. 여기도 열 번 정도만 문질러주면 담 걸린 게 많이 좋아집니다. 허리 아프신 분들, 물론 아래에서 위로 허리 부분을 마사지 해주는데 이것도 세게 할 필요가 없죠. 살살 밀면 됩니다. 살살 밀어주고, 그 다음 허리와 엉덩이가 연결되는 맨 마지막 부위, 거기, 거기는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잡고 대고 대고 체중을 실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해주면 허리가 많이 편해져. 다음 둔근입니다. 둔근은 흔히 어머니들이 환도라고 부르는 부위, 엉덩이 전체에서 정 가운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L포인트의 삼 번 부위로 체중을 실어서 하면 됩니다. 자기 팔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체중을 실어서 하면 여자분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죠. 이때는 S런 말고 L포인트를 사용하는 게 더 좋겠죠. 자, 받쳐주고 꾹 눌러줍니다. 반대편 직접 갈 필요 없이 잡고 손바닥을 대고 체중을 실으면 이 방향으로 들어가게 되죠.